성공 확률 구십 퍼센트, 실패 확률이 십 퍼센트 있습니다. 만약 실패하면 안개요새 포탈석 일이 깨지겠죠? 아, 오, 리질리언스박입니다. 예, 오늘은 아바타라 포탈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가니까 오, 이게 뭐죠? 저주받은사원 포탈석 일, 그리고 안개요새 포탈석 일이 있습니다. 일단은 예, 눌러볼까요? 일 번 구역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이동! 오, 이동이 되는군요. 예, 이야, 오! 가서 싸워라! 일단 여기 가려면 맵에서 포나 가서 예, 결계 제단으로 가서 한참 걸어가서 저주받은 사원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포탈석이 있으니까 오, 정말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안개요새 포탈석, 안개요새를 한번 가볼까요? 오, 여기로 가는군요. 바로 가네요. 그죠? 여기. 오, 여기 가려면 여기도 한참 걸리죠. 예, 여기 비타에서 회색 암벽 봉우리 여기 들어가서 여기까지 한참 걸어가야 되는데 포탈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들이 많이 가는 예, 잃어버린 무덤 일 층, 예, 여기 가려면 정말 멀겠군요. 뭐 절벽해안초소나 모래바위 초소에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어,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소에서 기타 예, 포탈석 어, 가격대별로 정렬해서 보니까 대오도 요새 포탈석 일, 여기는 이제 저렙이라 네, 그렇게 비싸지는 않군요. 안개요새 포탈석 예, 이천오백 루비입니다. 저주받은사원 포탈석 오, 이천팔백 정도 되고요. 역시 잃어버린 무덤 포탈석이 육천오백 루비. 오, 비싸죠. 그죠? 여기는 이제 좀 레벨이 있어야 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지 가격이 갑자기 확 뛰고 있군요. 오, 어디까지? 오, 이제 도착했습니다. 네, 정말 멀죠. 여기까지 한 방에 갈 수 있게 포탈석을 구매해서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 포탈석을 눌러보면 오, 일 번 구역이라고 돼 있죠. 그럼 여기는 이제 이 번 구역, 삼 번 구역, 사 번 구역 이렇게 더 멀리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작 들어가시면 여기서 포탈석 있죠. 안개요새 포탈석. 안개요새 포탈석 이를 만들려면 안개요새 포탈석 일과 안개요새 이동 주문서 오십 개가 있어야 되는데 오, 여기 아래쪽에 잘 보셔야 되는 게 성공 확률 구십 퍼센트, 실패 확률이 십 퍼센트 있습니다. 만약 실패하면 안개요새 포탈석 일이 깨지겠죠? 아, 정말 아깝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제작을 해보는 것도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레벨이 올라갈수록 실패 확률이 더 올라가군요. 안개요새 포탈석 오 레벨에서 육 레벨로 제작을 하려면 실패 확률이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이런 예 <laughs> 즐거운 게임 하시기 바랍니다. 이야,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리질리언스박이었습니다.